요즘에 정말 널리고 널린 운동 루틴 정보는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에도 제게 운동 루틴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 특히 제 영상을 정주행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 얘는 뭔가 축구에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운동 루틴도 뭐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저는 명확합니다. 저 다른 거 다 떠나서 철저하게 그 축구 퍼포먼스를 올리기 위해서 운동을 했었고 13년 동안 결과로 증명을 했어요. 그러다가 2018년부터 19년도에 상체를 평소보다 좀 많이 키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17시즌에 국대 얘기가 좀 나오고 그래서 욕심을 좀 내본 거죠. 실제 이 몸에서 이 몸으로 완전히 다른 몸이 됐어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시즌 중에 벌크업 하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왜? 매주 경기가 있으니까. 특히 주전 선수는 더 힘들어요. 제가 18시즌에 33경기, 19시즌에 35경기 뛰었거든요. 저는 또 막 한 경기에 막 12kg씩 뛰니까 근육 붙이기가 더 쉽지 않더라고. 쉽지 않아. 그럼에도 제가 벌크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초고효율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목적은 몸을 키우는 것이지 이게 경기력에 연결되는 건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몸이 커지는 거랑 경기력은 완전 다른 문제다. 이거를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본훈련 앞뒤로 하는 거라서 시간을 따로 낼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식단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걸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 크다는 걸 느꼈거든요. 단 운동선수가 직업이 아닌 분들은 시간을 따로 내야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운동은 벼락치기가 안 돼요. 짧은 시간에 급하게 키우려고 하지 마세요. 절대로 꾸준하게 해야 된다. 급하게 키우려고 운동량 늘려도 뭐 잘 크지도 않을 뿐더러 무조건 100% 부상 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가 강박을 좀 버려야 돼요. 안 좋아요. 우리가 요즘 인스타나 막 유튜브 보면서 눈이 너무 높아졌어. 그러니까 시험으로 비유하면 우리가 편견을 일단 넘는 게 목적이야. 엄청 어려운 문제 맞추는 것보다 일단 쉽게 생활화할 수 있는 걸 꾸준히 해도 어느덧 보면 몸이 커져 있다. 자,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마 잘 안 붙을 겁니다. <laughs> 저도 그랬어요. 아무리 해도 잘 안 붙어요. 처음에 저도 그냥 평소에 우리가 워낙 고강도로 하니까 운동량이 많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거를 좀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일반인들에 비해서 엘리트 선수는 수년간 고강도 훈련을 통해서 신경계가 이미 최적화된 상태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운동생리학, 특히 이 근성장 연구에 있어서 세계적인 학자를 뽑으라고 한다면 단연 브랜드 슈엔필드 박사님 뽑을 수 있습니다. 이분의 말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제가 이미 다 적어놨어요. 신경계 자극, 근섬유 동원 증가, 그리고 근섬유 손상, 위성세포 활성화, 단백질 합성, 그리고 근성장이다. 이게 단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신경계 자극은 우리가 운동으로 우리 몸에 부하를 주게 되면 그동안 비활성화되어 있던 신경계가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 활성화되지 않은 신경계를 깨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교장 선생님이 아침에 조회를 했거든. 그때 교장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마이크 하나에 스피커 100개가 달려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평소에 교실에서 할 때는 30개만 있어도 충분해요. 잘 들려. 근데 이게 운동장으로 나가버리면 평소에 안 쓰던 70개의 스피커를 써야 되거든.
이거를 연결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 소리를 확장시킬 때 평소에 안 쓰던 70개 놔두고 새로운 스피커를 사는 게 아니라 일단 있는 것부터 쓴다. 이게 뭐다? 신경계 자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쉽죠, 그죠? 근데 우리가 평소에 잘 안 쓰던 거 쓰면 어떻게 돼요? 안 되는 게 많아. 뭐 먼지도 많이 쌓여 있을 거고. 그러다가 이제 계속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 이제 전기도 잘 가고 소리도 잘 나겠죠. 그러니까 스피커 숫자는 100개 그대로인데 소리가 더 잘 들려. 어떤 거예요? 100개에서 잘 기능하는 것들이 100개에 가까워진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한다? 근섬유 동원율 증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통해서 평소에 안 쓰던 신경계 자극을 하게 되면 그와 함께 연결된 근섬유 동원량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근육 자체가 커진 건 거의 없지만 신경이 근육을 더 효율적으로 지배하게 되면서 근력은 빠르게 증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근력이랑 근육이랑 그 차이를 알아봤잖아. 근력은 뭐예요? 근육이 쓸 수 있는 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현상을 신경 적응이라고 부르는데, 운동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운동 효과가 눈에 띄게 느끼는 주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운동 안 하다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뭔가 여기가 막 펌핑 돼가지고 <laughs> 막 이게 커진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근데 그거 진짜 근육 커진 거야? 아니야. 혈액이 모인 거야. 혈액에 모인 거지 근육이 커진 건 아니다. 하지만 기분은 좋잖아. 뭔가 이게 좀 막 커진 것 같고 이 심리적인 효과가 있다고. 또 막 힘이 세진 느낌을 받죠. 근데 이거 왜 그래요? 근섬유 동원율이 증가하면서 실제 근력이 올라갔으니까. 또 운동을 하면 제일 좋은 거, 나도 모르게 어떤 활력이 생기고 막 자신감이 생기거든. 이거는 실제로 운동을 함으로써 우리 체내에 어떤 엔돌핀, 뭐 도파민, 노르아드레날린 같은 물질들이 분비되면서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어떤 집중력과 기억력에 도움을 주는 인자죠. BDNF가 많이 분비됩니다. BDNF는 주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분비되는 단백질인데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뇌 세포 있잖아요. 뉴런들. 얘네들의 성장을 촉진시켜. 그리고 기존에 있던 신경회로를 더 강화시켜줍니다. 또 뭐가 있어요? 어떤 기억력, 학습력 향상에 도움 주는 뉴런의 생존율도 올려줘요. 우리 기억과 학습의 핵심 내부위가 어디라 그랬죠? 맞습니다. 해마죠. 이 BDNF는 hippocampus, 해마에서 활발히 작용하기 때문에 운동 후에 어떤 기억력과 집중력이 올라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 질문이 될 수 있어요. 뭐냐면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어떤 게 더 이걸 많이 분비시키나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산소 운동이 더 많이 분비됩니다. 자, 유산소 운동은 더 많은 BDNF를 분비시켜서 해마에서 뉴런 생성을 돕고 뉴런들의 연결을 도와줍니다. 또 그리고 뭘 해줘요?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혈류 증가하면 당연히 우리에게 산소 공급도 잘 되겠죠. 그럼 우리 뉴런들이 에너지를 공급 잘 받으니까 머리가 더 빠릇빠릇하게 잘 돌아가는 거야. 그 느낌이 맞는 거야, 실제로. 자, 신경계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운동은 단순히 몸을 키우는 게 아니라 뇌 건강에 직결된다. 우리 퍼포먼스에 직결된다. 자, 앞으로 우리 근성장 얘기해야 되니까 이거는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자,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자, 운동은 뇌과학, 우울할 땐 뇌과학 이 책을 읽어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안 어려워. 용어가 좀 낯설지 원리는 하나도 어렵지 않다. 자, 3번부터 6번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자, 먼저 3번 근섬유 손상. 자, 운동은 우리 몸에 부하를 주는 거라고 했어요. 근섬유에 미세한 손상을 주면 이 손상을 복구하라는 생리적 신호를 유도합니다. 그 생리적 반응이 뭐예요? 맞아요. 염증 반응이다. 자, 염증 반응으로 사이토카인이 분비되면 우리 몸은 이제 회복을 하라고 경보 시스템을 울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바로 4번 위성세포 활성화가 된다. 그러니까 손상된 근섬유 주변에 있던 위성세포가 출동을 해가지고 손상된 섬유와 융합하면서 근섬유 두께를 늘려줍니다. 이때 이제 우리 뇌와 호르몬계가 야, 호남이 또 이거 손상 줄 것 같아. 그러니까 똑같은 부하에 손상되지 않도록 근육 더 키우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단백질 합성이 촉진이 되더라. 그렇게 더 많은 단백질 합성이 되면 우리가 말하는 근성장이 이루어진다. 자, 이게 기본적인 근성장의 원리 사이클인데 이러한 과정이 일반적으로 몇 시간 일어나요? 48시간 동안 발생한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여기서 자극이 이어지고 염증 반응되고 위성세포 활성화되면서 더 많은 단백질을 합성, 촉진시킬 때 이 시기에 적절한 영양과 회복이 있어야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 근육이 커지는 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쪼개놔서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이론인 거야, 이게. 그럼 이 내용을 정리하면 전문 운동선수가 벌크업이 힘든 이유 크게 세 가지인데요. 자, 그게 뭐죠? 자, 첫 번째 신경계 자극, 두 번째 균형 유지, 세 번째 지속적 손상. 자, 첫 번째 신경계 적응은 뭐냐면 평소 훈련 자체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자극으로는 이 근성장 신호가 약하거나 거의 없어요. 자, 두 번째 균형 유지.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에너지 효율과 균형을 유지하려는 본능이 강하거든요. 이미 기능적으로 충분한 근육이 있으면 굳이 더 키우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정체 상태를 유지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운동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이게 빨리 엄청 크다가 근육이 딱 정체기가 오거든. 그러니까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균형을 유지하려는 항상성 반응을 보인다. 이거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지속적인 손상. 선수들은 거의 매일 고강도 훈련을 하기 때문에 근육 입장에서는 뭐냐면 손상, 손상, 손상이다. 그러니까 회복 전에 다음 자극이 오면 성장이 아니라 오히려 지속적인 어떤 분해나 피로 누적이 올 수 있다. 그러니까 그동안 벌크업을 시도했던 선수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듣고 와, 내가 이래서 몸이 더 이상 안 커졌구나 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핵심을 정리하면 네 가지 정도 됩니다. 자, 이분할 루틴, 고중량, 회복시간, 영양, 이거를 네 가지로 나눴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지 핵심 내용을 지키면서 훈련을 하시면 리그를 뛰는 와중에도 몸이 커지는, 이 볼륨 자체가 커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 리그 퍼포먼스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경기 컨디션에 지장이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지키다 보니까 이 네 가지가 나오더라고. 이건 팀마다 좀 다르지만 경기 준비를 자 5일로 가져가는 팀이 있고 4일로 가져가는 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토요일 경기다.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준비를 하는데 내가 지난주에 경기를 뛰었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월요일에는 대부분 가볍게 유산소하고 단체 웨이트를 합니다. 어떤 서키트 형태의 2인 1조로 이렇게 돌아요. 이건 팀 훈련이야. 팀 스케줄이야. 그러니까 목적은 뭐냐면 주로 이제 부상 방지, 근육량 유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동계훈련 기간의 목적이 약간 달라지지만 시즌 중에는 대부분 그렇다. 저는 이때 팀 훈련 끝나고 상체를 좀 더 했습니다. 뭐뭐 했냐면요. 벤치프레스, 턱걸이, 풀업이죠. 그리고 lat pulldown, cable seated row, cable curl, pushdown 했고, 그 다음에 덤벨 스탠딩 숄더. 주로 이 5가지 정도? 세트 수는 한 2세트씩만 했어요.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이 한다? 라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팀 웨이트, 서키트 트레이닝도 레벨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도 막 억지로 3세트, 4세트 해본 적이 있죠. 근데 속된 말로 이미 근육이 털린 상태라서 효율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팀 서키트가 돌 때는 2세트씩만 했다. 그럼 왜 이 훈련을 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특히 남성분들 먼저 이게 몸이 커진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깨가 넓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깨는 어깨 운동만 한다고 어깨가 벌어지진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깨 근육은 커질 수 있어도 골격 자체를 넓히지 못하면 어깨 뽕만 있고 이 몸이 커지는 느낌은 받기가 힘들거든. 이 골격을 벌어줘야 되는데 우리 어깨는 크게 견갑골, 쇄골, 상완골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견갑골의 위치를 넓혀주면 골격이 켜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니까 좀 더 얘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견갑골은 몸통 뼈대랑 직접적으로 연결되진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등 근육에 의해서 크게 이제 지지되고 있는데 견갑골 주변 등 근육에 자극을 주면서 이 견갑골 위치를 벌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깨가 넓어진다. 그러니까 저도 평소에 좀 등이 굽어 있는 상태였는데 이 등을 피니까 다른 운동보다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등 운동을 이제 풀업이랑 lat pulldown 아니면 뭐 cable seated row 이거를 했는데, 그러니까 턱걸이는 고정으로 하고요. 그리고 lat pulldown이나 cable seated row는 이거는 약간 좀 선택이었어요. 둘 중에 하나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개를 다 한 건 아니야. 턱걸이를 했는데도 약간 그 덜 자극되고 있는 곳들을 이제 lat pulldown으로 이제 약간 미세하게 이렇게 터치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다가. 자, 벤치프레스는 이제 가슴 운동인데 많이 드는 것보다 정확하게 이 가슴에 자극을 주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고정된 스미스 머신에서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팔이나 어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많이 하니까 뭐 케이블 컬, 뭐 pushdown, 덤벨 스탠딩 숄더 이런 거는요, 용어가 <laughs> 어려워서 그렇지 우리가 자주 보는 운동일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나중에 이런 용어들을 뭐 알았지, 실제로는 우린 막 몸으로 배운다고.
용어 잘 몰라. 그러니까 저도 실제로 동작으로 많이 외웠고, 용어가 낯설 뿐 우리 다 해본 운동들이다. 근데 여기서 생각보다 턱걸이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럴 때는 억지로 막 하면은 이게 등 말고 다른 자극이 가니까 밴드를 달고 하던가 어시스트 풀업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 이거는 일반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또 하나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본훈련이든 근력이든 웜업으로 코어 훈련을 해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선수 생활 해본 분들은 <laughs> 많이 알 거예요. 저 훈련 전에 맨날 코어 훈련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코어 근육은 기본적으로 우리 그 척추 안정성을 올려주고 이 신경 전달의 중개자 역할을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신호가 잘 가야 근육이 잘 움직이니까, 아까 그 스피커랑 똑같은 거야. 신호가 잘 가야 소리가 잘 나오죠. 그러니까 훈련 전에 먼저 코어를 해주면 이 사지로 가는 신호 전달들이 도움을 준다. 또 이제 중량 운동을 할 때 균형을 잘 잡아준다. 그래서 코어 훈련 하시면 또 좋다. 그러니까 팀 훈련이 있으면 바로 그냥 이거 하시면 되고, 팀 훈련이 없어 그러면 코어 훈련부터 하고 상체 운동을 했다. 자, 이렇게 우리 근육에 손상을 주면 이제 회복과 영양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상체 근육에 축구를 하는 것 외에 더 강한 자극을 주지 않는다. 이게 회복이다. 언제까지? 48시간 동안. 이거를 우리가 개념화 해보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영양인데, 자, 많은 스포츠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특히 뭐 니콜라스 콜린스 같은 아스날 영양 책임자 같은 분들의 말에 의하면 축구선수 권장 영양 가이드라인은요, 이거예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훈련 끝나고 프로틴 웨이 먹고요. 자, 삶은 계란 없으면 구운 계란 한 6개 정도 먹었었고요. 바나나 최소 2개에서 3개 정도 하고 나서 팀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 몸무게가 72에서 74 왔다 갔다 했습니다. 키는 177이고 네이버에는 178로 나와 있는데요. 정확히는 <laughs> 177입니다. 근데 상무에 있을 때는 밥이 조금 약해서 닭가슴살 시켜서 같이 먹기도 했어요. 우리가 주입식으로 이거를 하면 지키기가 진짜 힘들거든. 근데 오늘처럼 우리가 배경 지식을 알고 이게 왜 그런지를 알고 왜 어떤 원리인지를 알면 우리가 지키기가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말했잖아요. 세 번째, 꾸준한 사람은 절대 못 이겨. 자, 이게 월요일 이제 루틴인 거고, 화요일에는 주로 하체를 해줘요. 화요일에는 팀이 강도를 좀 올리거든. 상대에 맞춰서 뭐 전술훈련도 하고 슈팅 게임도 하고 호흡을 좀 올리니까 월요일에 비해서. 그리고 수요일은 뭐냐면 가장 힘든 날. 뭐 자체 경기를 뛰든 연습 경기를 뛰든 훈련량이 가장 많은 날이야. 그리고 또 이날은 그 컨디션을 보고 이제 그 주 경기 엔트리를 짜니까 정말 <laughs> 중요해. 그래서 이때는 웨이트를 안 하고 컨디션에 완전히 포커싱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제 목요일에 회복 훈련하면서 세트피스 훈련을 하거든요. 이때 저는 상체 루틴을 한 번 더 가져가줬어요.
저는 이틀 전까지 웨이트를 해도 당일날 컨디션이 지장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거는 또 case by case니까 여러분들의 컨디션에 잘 맞춰보시고 나중에 시간 되면 이거 하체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몸이 커진다고 해서 축구가 잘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다만 몸이 커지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실제 벌크업이 되고 나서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몸동작이 민첩함 이런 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축구를 못했다는 개념이 아니라 제가 원하는 퍼포먼스까지 이게 안 가더라고. 그럼 이제 이 벌크업이 실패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리그를 치르는 와중에 내가 하고자 하는 작은 목표를 이뤄낸 거잖아. 물론 궁극의 목표는 국가대표가 되는 게 목적이었고 실제 그거를 이뤄내진 못했지만 뭐예요? 시도를 했잖아, 시도를. 그죠? 또 이 시도가 단기적인 노력이 아니라 1년 이상의 장기 프로젝트였잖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성취감, 내가 얻는 성취감은 그 인고의 시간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노력해서 얻은 성취감이랑 1년 노력해서 얻은 성취감이 아예 차원이 다르잖아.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엘리트 축구 선수분들은 몇 년짜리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아, 최소 10년이야, 10년. 그러니까 우리가 축구를 떠나서 우리가 원하는 성취감, 그걸 넘어서 그 자기 효능감으로 넘어가는 이 원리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 원리를 알고 나서 어려운 일을 만나잖아. 오히려 더 기분이 좋을 때도 있어요. 물론 그때는 진심으로 막 힘들다고. 근데 그 힘든 일 때문에 엄청 성장이 있거든. 우리 근육도 마찬가지잖아. 뭐 손상이 있어야 회복을 하고 더 큰 성장을 하잖아. 그죠? 저 포함해서 여러분들의 그 어려움을 성장으로 바꿀 수 있도록 영상 꾸준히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